우리가 잠잘 때 뇌가 움직인다는 거잖아요. 뇌가 활동을 한다는 거거든요. 에너지 소비량으로 봤을 때는 수면 시에 뇌 에너지 소비량하고 낮에 에너지 소비량하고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 정도로 우리가 잘 때 뇌가 엄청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면 뇌가 우리가 잘 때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크게 세 가지 역할을 하는데, 한 가지는 일종의 정리 같은 걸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낮에 막 경험하고 막 책 읽고 막 유튜브 보고 그러면서 정보가 왕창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걔는 해마에 저장이 되거든요. 그게 이제 우리 뇌의 피질이라 그러는데 대뇌 피질이죠. 그러니까 뇌의 이 겉부분에 있는, 우리가 제일 잘 아는 게 전전두 피질 이런 거, 요 앞에 있는 피질 잘 알죠. 그러니까 그런 피질로 해마에서 이동시키는 작업을 잘 때 해요. 엄청 중요해요, 이 사실은. 이거 다들 들어보시긴 했을 텐데, 어? 잘 때 우리 뇌가 그런 역할을 하는 거야? 그러면 잠을 안 자면 내가 갖고 있는 지식을 정리를 하지 못한다는 거네? 이걸 꼭 아셔야 돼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변연계라고 보통 얘기하죠. 우리 편도체를 주로 많이 이야기하는데, 편도체 등등을 우리가 변연계라고 얘기를 하는데, 얘가 우리 잘 때 자기 정리 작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스트레스가 쌓인다든지 뭐 관계에서 뭐 짜증나는 일이 있다든지 이런 감정이 왕창 소비된 이런 것들 있잖아요. 얘를 잘 때 정리를 해줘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감소시켜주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뇌 청소를 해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몸은 여기 임파선이라든지 이렇게 노폐물을 밖으로 배출하는 그런 기관이 있어요. 그래서 몸을 많이 쓰면 땀을 흘린다든지 기타 등등을 통해서 노폐물을 우리가 배출을 해서 몸의 이 썩은 요소들을 밖으로 배출해 주잖아요. 그래야 사람이 건강하게 살지. 뇌는 그런 기능이 없어요. 뇌는 임파선 <laughs> 같은 게 있어서 뇌 안에 썩은 요소들을 밖으로 배출하는 능력이 없거든요. 그런데 잘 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세포와 세포 사이가 살짝 넓어지면서 그 사이에 일종의 뇌 척수 같은 액체가 흘러다니면서 이렇게 뇌를 청소를 해줍니다. 잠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뇌가 잘 때 열심히 일을 해서 우리가 섭취한 지식들을 장기 기억에 넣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얘를 그냥 넣는 게 아니라 나름대로 분류해서 넣거든요. 그러니까 잘 때 뇌의 작용에 의해서 우리는 통찰에 가까운 그런 지식들이 생기는 거예요. 낮 시간에 열심히 하고 밤에 잠 두 시간 자고 그러면 말하자면 해마에 기억돼 있다가 해마에서는 빨리 빠져나가거든요. 그래서 단기 기억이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숙면을 일 년 동안 취한 사람은 자신이 낮에 한 지적 작업을 잘 종합해서 그걸 장기 기억으로 갖고 있는 사람이니까 지적인 면에서의 능력이 빵빵해지겠죠. 그게 빵빵해야 통찰에 이르는 거 아닙니까? 자, 낮에 우리가 일을 해요. 뭐 예를 들어서 부장님이 무슨 무슨 보고서를 내달라고 해요. 그러면 통찰이 있는 사람은 요번 보고서에는 핵심이 요걸 것 같아. 요 두 가지의 방점을 넣어서 보고서를 써야지 하고 방향성이 처음에 팍 서버려요. 이런 통찰을 가진 사람이 낸 보고서하고 요즘처럼 그냥 에이아이 돌려서 일반적인 수준의 보고서를 내는 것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에이아이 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통찰의 두 방향에 서면 이 두 방향이 포인트일 것 같아. 이 두 방향을 중심으로 하고 여기에 들어갈 보고서의 요소들을 나한테 추천을 해줘봐. 이렇게 ideation을 하는 사람은 에이아이가 내가 통찰 두 가지 집어넣은 것을 중심으로 해서 내용을 우리에게 제공하는 것이니까 나 중심적이고 나의 창의적인 그런 내용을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확장시킬 수 있겠죠. 이렇게 수면을 한다는 것은 그런 전략적이고 창의적인 자기를 만들어주는 가장 기반이 되는 움직임이거든요. 지금 미국의 수면재단이라고 있습니다. 연구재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서 정말 방대한 양의 종단 연구라고 하는데 여러 사람들을 오랜 기간 동안 조사하는 방식이죠. 이것을 해서 매년 결과 발표를 해요. 잠의 양은 일곱 시간에서 아홉 시간으로 정해져 있어요. 이 과학적인 연구를 여러분들 무조건 믿으셔야 됩니다. 아우, 나는 체력이 좋아서 다섯 시간 자도 돼. 아니에요. 일단 일곱 시간 이상은 주무셔야 돼요. 아홉 시간보다 더 많이 주무시는 건 오히려 건강을 해칩니다. 그래서 일곱 시간에서 아홉 시간 요거 딱 정해져 있는 거니까 이제 수면의 양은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수면의 질의 문제가 있죠. 수면의 질의 문제는 제일 대표적인 게 코골이에요. 수면 무호흡증이라는 거잖아요. 그거는 어떤 상태냐면 자다가 무호흡 상태가 되면 깨요, 스스로. 우리는 인지하지 못하죠. 그러니까 렘 수면 상태 같이 돼버리는 거예요. 약간 깨서 내가 무호흡을 하고 있으면 자세를 고치거나 해서 호흡을 하고 또 가다가 또 무호흡 상태가 되면 또 호흡을 하고 이거거든요. 요거 이제 요새 병원에 가면 이 머리하고 여러 군데 막 붙이고 그리고 잠을 자서 측정을 하는 걸 병원에서 해주죠. 그거 해보시면 저도 코골이가 좀 있어서 한번 병원에서 진단을 받아보니까 총 여덟 시간을 잤는데 실제로 잔 시간은 세 시간 십 분밖에 안 됐어요. 이런 게 대표적인 수면의 질입니다. 그래서 어, 수면의 질 곱하기 시간이 자신의 수면의 효과에 해당하니까 예를 들어서 수면의 질이 일이야. 그런데 나는 일곱 시간 잤어. 그러면 칠밖에 효과를 못 얻지 않습니까? 내가 수면의 질이 오야. 그러면 오 곱하기 칠이면 오, 칠, 삼십오. 그러니까 칠 대 삼십오라서 수면의 질이 훨씬 더 중요해요. 질이 좋지 않은 수면을 많은 시간 해봤자 소용이 없고요. 제가 사실 제일 권하는 것은 저녁에 운동을 하시는 걸 권해요. 그러니까 주무시기 전에 운동하는 거죠. 특히 수면질이 나는 좋지 않아 이렇게 감각적으로 느끼시는 분들 있죠. 주무시기 전에 너무 뭐 오래 하실 필요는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뱃살을 좀 넣어야 된다든지 뭐 이런 거면은 다 한 시간 이상을 하셔야 되죠. 유산소 운동하고 배합을 잘해서 해야 되지만 이거는 숙면을 위한 운동은 뭐 한 삼십 분만 하셔도 그냥 조금 빠른 걸음에 산보 정도 하셔도 충분히 좋아요.
그 정도로 한 상태에서 그러면 체온이 올라가거든요. 그 다음에 샤워를 하면 체온이 또 올라가죠. 그래서 우리가 숙면에 들어간다는 거는 체온이 올라간 상태에서 체온이 낮아지는 그 프로세스, 그때 숙면에 그때 잠이 오거든요. 그래서 그걸 잘 이용하시고, 당연히 유튜브 보시면 안 됩니다. <laughs> 유튜브나 이런 자극적인 것을 적어도 수면 한 시간 전에는 멀리 하시고, 그리고 사실 독서가 아주 도움이 되는데요. 우리 책만 보면 졸리잖아요. 이거는 당연히 몸에서 뭔가가 분비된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뭐 구체적인 지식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책을 읽으면 우리 몸에서 잠을 유도하는 무엇인가가 분비된다고만 아셔도 돼요. 자, 그러면 딱 정리되죠. 자기 전에 운동한다, 샤워한다, 그 다음에 자극적인 거 하지 않고 책 조금 읽다가 졸리면 잔다. 이러면 숙면 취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잠을 푹 잘 수가 있나? 불안한데. 한 시간이라도 일찍 일어나가지고 뭐 열심히 하고 잠을 줄여야지. 낮에 시간을 아무리 확보하려고 해도 확보가 안 되는데, 그러니까 제 얘기가 말하자면 비현실적인 얘기로 들릴 수가 있죠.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제가 이 부분을 오늘 얘기해서 사실 제일 강조하고 싶은데, 뇌를 건강하게 활성화시켰을 때 비로소 전략적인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똑같은 시간을 투여해서 무엇인가를 하더라도 전략적으로 자기를 활성화시킨 상태에서 그것을 대응하는 사람은 최대한의 효과성 있는 그런 행위를 할 수 있죠. 그런데 뇌가 지금 막 거의 썩어가. 뇌가 엄청 피로해. <laughs> 그래서 전략적으로 머리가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기가 하는 루틴대로 그냥 열심히만 해. 여러분들은 어느 쪽을 하시고 싶으세요? 전략적으로 짧은 시간에도 큰 성과를 내는 그런 대응을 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잠을 푹 주무셔야 돼요. 잠을 푹 주무시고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걸 자꾸 반복해 보시고, 아, 내가 작은 시간에도 이런 엄청난 성과를 낼 수도 있구나 하는 걸 경험적으로 몸에 붙이면 자신감이 커지니까 상대적으로 불안감을 조금 조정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서서히 몸에 붙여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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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하면 불안감이 없는 엄청 자신 있는, 그리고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인간형으로 우리를 만들어갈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다시 그를 불안하게 만들긴 해요. 그래서 이 세상의 힘과 우리의 자발적인 자기 주체적이고 전략적인 그런 삶의 지향들이 충돌하면서 결국은 우리가 승리할 때 우리는 상대적으로 덜 불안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죠. 사실 쉽지는 않은 일입니다. 그렇지만 정확하게 지식을 갖추고 어느 방향에서 무엇을 어떻게 행위해야 되는지는 아실 필요가 있다는 얘기를 오늘 강조하고 싶습니다. 작가분들 중에 일부는 제 얘기를 듣고 비판을 하실지 모르지만, 아우, 작가는 할 수 없이 밤에 쭉 이어서 글을 써야지 하다가 이게 맥락이 끊기면 그러면서 늦게 자고 오전 열한 시까지 주무셔버리고 이제 이런 일상을 변호하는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당연히 효율 떨어집니다. 아마 작가분들이 제일 아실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인데 저도 일 년에 대체로 두 권 정도씩 책을 내기 때문에 거의 매일 글쓰기를 하거든요.
우연히 열두 시가 넘어서 한번 글을 썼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 글은 구멍투성이에요. 어, 그리고 감정이 훨씬 더 앞서 있습니다. 전전두 피질이라는 게 이제 말하자면 뇌의 여러 기능들을 이렇게 네트워크하고 연합시키는 그런 작동을 하거든요. 얘는 쉽게 생각하면 저녁 여섯 시 지나면 피곤해서 이제 전전두 피질은 잘 안 움직여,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전두엽하고 편도체는 하나가 승하면 하나가 약한 그런 관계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두엽이 약해지면 편도체가 승해지니까 그러면은 계속 불안해지고 감정 과잉 상태가 되고 모든 걸 자꾸 부정적으로 걱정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올라온단 말이죠. 그래서 밤늦게 작업하시는 거는 뇌가 가장 비효율적인 시간에 내가 작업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틀리지 않을 겁니다. 이걸 자꾸 다른 논리로 이제 설명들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다고 보고요. 저는 또 한 가지 습관이 있어요. 글을 쓸 때도 그렇고 보고서를 쓸 때도 그렇고 무슨 기획안을 쓸 때도 항상 크게 크게 메모를 하면서 점점 구체화시켜가는 방식으로 글을 써요. 그러니까 보고서를 쓸 때도 목차 설계가 나오고요. 목차 안에 들어갈 뭐 핵심이 되는 거 세 가지씩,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오 장까지 쓴다 그러면 삼, 오, 십오, 열다섯 가지 꼭지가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것을 조금 더 구체화시키는 것을 키워드 위주로 쭉 정리를 하고, 걔가 다 정리가 끝나면 문장으로 된 보고서를 쓰기 시작하거든요. 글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적인 글도 책 원고도 그렇게 쓴단 말이죠. 그러니까 맥락이 항상 살아있어요, 저한테. 왜냐하면 큰 얼개를 선명하게 짜놓은 상태에서 글을 쓰니까. 그러니까 글을 쓰다가 열 시가 돼서 어, 나 산책 갔다 와가지고 샤워하고 자, 열한 시에는 자야지, 이렇게 내가 생각을 했다고 치면 그때 벌떡 일어나서 운동을 하고 자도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도 얼개가 선명하게 나에게 남아있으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글을 이어서 쓰는데 전혀 이상이 없죠. 그런데 제가 제일 답답한 게 아침에 출근하면은 메일부터 체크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거 큰 탈나입니다. 메일은 언제? 점심 식사하고 와서 체크하셔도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메일을 아침에 체크하지 않아서 무슨 사고가 생길진 모르지만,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자신의 창의적이고 메인이 되는 일 또는 잘 풀기 어려운 일, 이런 것들을 아침 시간에 하셔야죠. 그래서 이런 요령이 몸에 붙어 있는 분들은 자신의 하루를 실행하는 것도 꽤 전략적으로 실행을 하시죠. 전략적으로 한다 그러니까 막 여러분들이 막 정신에 힘을 줘가지고서는 막 이렇게 하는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전략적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습관처럼 몸에 붙은 그런 사람이 되면 우리는 낮 시간도 아주 성과적으로 잘 보낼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수면 습관 중에서 아주 중요한 것이 일어나는 시간은 항상 일정하셔야 돼요.
저는 보통 여섯 시에 일어나거든요. 일어나는 시간은 무조건 밤에 자는 시간과 상관없이 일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밤에 샤워를 하고 자기 때문에 아침에 저는 아주 간단하게 머리 감고 세수하는 용도로만 샤워를 하고 몸에 비누칠한다든지 이런 거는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약간 미지근한 거보다는 찬물로 샤워를 하고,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기본 수준의 꾸안꾸를 합니다. 자기를 단장하는 거예요. 제가 이게 어릴 때 우리 아버지가 왜 그러셨는지는 모르겠는데 공부를 할 때는 외출복을 입고 하라고 하셨어요. 처음엔 그게 무슨 뜻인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자기를 제대로 정비하고 공부를 해야 공부의 효과가 올라온다, 이제 이런 의미이셨던 것 같은데, 그 덕분에 지금도 그런 습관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샤워하고 몸 단장을 하고, 외출복에서 겉옷을 제외한 나머지는 입고 하루를 시작해요. 그러니까 아주 일찍부터 본격적인 하루가 시작이 되는 거죠. 잠은 우리에게 휴식을 주잖아요. 일단 아까는 뇌 얘기를 주로 했지만 육체적인 휴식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이 우리 육체 전체가 움직이기 제일 좋은, 에너지가 제일 빵빵한 시간이거든요. 그다음에 뇌도 숙면을 통해서 청소까지 한 뇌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머리가 잘 돌아가는 시기란 말이죠. 그러니까 육체 전체, 우리의 뇌 모두가 가장 효율적으로 움직이는 시간이라서 저는 점심 식사 전까지, 그러니까 뭐 열한 시 한 오십 분 정도까지, 그때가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일은 그때 몰아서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 책에도 그런 몇 가지 아주 디테일 일상에 대한 주의 같은 게 들어있는데요.